안녕하세요. 블루강사입니다. 우리가 처음 바닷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산호초를 가득 메우고 있는 형형색색의 예쁜 물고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아주 보기 힘든 장면이죠. 예를 들면 카나리아와 같이 예쁘고 알록달록한 새들 수백 마리 이상이 우리 시야를 가득 메우는 일은 아마 어떤 여행지를 가더라도 가지기 힘든 경험일 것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산호초 생태계의 1차 소비자이면서 예쁜 색상과 압도적인 개체수로 우리를 늘 감동시키는 물고기 세 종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안티아스, 둘째 담셀피쉬, 셋째 푸질리어입니다. 안티아스는 red, 핑크, 오렌지, purple색을 띠고 있으며 지느러미를 레이스 장식처럼 나풀거리며 헤엄치는 예쁜 물고기입니다. 특히 꼬리 지느러미가 제비꼬리처럼 생겨서 Swallowtail Sea Perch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말로는 금강바리라고 하죠. 안티아스는 가까운 필리핀 열대바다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만 저는 보홀과 코모도에서 본 안티아스 무리가 특히 감동적이었습니다. 보홀의 발리카삭에서는 오렌지색과 핑크색의 안티아스가 산호초 위로 마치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코모도의 바투볼롱에서는 계단식 테이블 산호 위로 붉은색의 안티아스가 수면 가득 아름답게 헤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티아스는 수컷이 여러 마리의 암컷을 거느리는데 수컷이 죽으면 서열이 제일 높은 암컷이 수컷으로 성전환해서 무리를 이끈다고 하네요. 다음은 damselfish입니다. Damsel은 색상과 무늬가 다양한데 대부분 작은 크기로 산호초 주변에서 무리지어 살아갑니다. Damselfish는 우리말로 자리돔이라고 하는데 주로 돌산호, 특히 아크로포라 산호를 서식지로 무리를 이룹니다. 영역에 대한 욕심과 경쟁심이 커서 unicorn fish나 surgeon fish 등 몸집이 배나 큰 초식 물고기들에게도 겁없이 덤빈다고 하네요. 라자암팟의 멜리사 가든 포인트는 damselfish 무리가 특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수중을 가득 메운 damselfish의 모습은 너무나 몽환적이어서 마치 무릉도원에 온 것 같습니다. 제주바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자리돔도 damselfish의 일종입니다. Pearl spot chromis라고 하네요. 수컷의 적극적인 구애로 암컷이 알을 낳고 떠나버리면 수컷은 수정된 알을 극진히 돌보는 부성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토에 대한 욕심은 알이 자랄 수 있는 장소를 확보하기 위한 것이죠. 푸질리어는 기다란 유선형의 몸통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산호초 바깥 지역에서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열대바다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은 푸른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는 yellowtail Fusilier인데 무척 예쁩니다. 우리말로 세줄가는돔이라고 하는데 이들이 무리지어 움직이는 것을 현지 가이드는 약간 과장을 더해 Fusilier River 또는 Fusilier Wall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안티아스, 담셀피쉬, 푸질리어는 모두 산호초를 집으로 삼아 플랑크톤과 해조류를 먹습니다. 산호초의 혜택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는 어류입니다. 더 나아가 먹이사슬로 이어져 다른 포식자들의 식량이 되기도 하죠. 건강한 산호 생태계를 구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건강한 산호바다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이들이 시야를 가득 메우고 다이버들을 반길 것입니다.